부평. 안녕하세요 부평구청 아나운서 심혜인입니다 오늘도 부평구의 다양한 궁금증을 해소해 드리는 시간을 마련해봤습니다 요즘 취업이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어렵죠 우리 부평구에는 취업을 도와주는 기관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부평구 취업정보센터입니다 요즘 유튜브까지 개설하면서 매주 취업정보 전달에 힘을 쏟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취업정보센터에 대한 궁금증을 모두 해결해 주실 담당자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부평구 취업정보센터 직업상담사 이지은입니다. 저는 일자리 상담과 알선, 취업특강과 같은 취업지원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 같습니다. 그럼 이제 먼저 궁금한 점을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부평구 취업정보센터. 이름만 들으면 구직을 도와주는 기관이다. 딱 느낌이 옵니다. 어떤 곳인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부평구청 취업정보센터는요, 말씀하신 대로 그 구직을 도와드리는 기관입니다. 전문직업상담사 네 분이 음. 계시고요. 어, 구직자분과 상담을 통해서 구직자의 특성과 직종에 맞는 분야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일자리를 찾는데 도움을 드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구직자 일자리를 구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인력을 구하는 업체에게도 적합한 구직자를 알선해서 미스매칭을 해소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와 일단은 직업 상담사가 직접 상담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무척이나 구직하기가 좀 수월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구직자 분들은 사실상 내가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지 어디에 적성에 맞는지 사실 모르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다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어떻게 이 취업 정보 센터를 이용할 수가 있을까요? 네, 저희 센터는 총... 두곳이 있는데요. 먼저 센터 본부는 부평구청 1층 일자리창출가대에 상담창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오시거나 032-509-752-1에서 3번 883-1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지역정보센터 본소도 있는데요. 갈산역 4번 출구 우림라이온스밸리 비동 121호로 찾아오시거나 032-623-7550에서 1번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네 아무리 일하고 계셔도 이렇게 번호를 다 외우기가 쉽지 네. 않을 것 같은데 네. 굉장히 잘 소개를 해주셨어요 일단은 이용 방법은 어렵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어디인지 알고 찾아가면 된다 실천을 하면 된다 딱 이거 같은데 이용할 때좀 주의점이 있을까요? 네, 저희 센터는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이용하실 수 있고요 방문하실 때는 꼭 신분증 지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65세 이상 구직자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는데요. 노인 일자리 업무는 부평구 노인인력개발센터로 문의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은 65세 이상 분들은 부평구 노인인력개발센터가 훨씬 더 적합하다 이런 말씀 주셨어요. 일단은 저희가 또 듣기로는 야심차게 준비한 사업이 있다고 들었어요. 요즘도 코로나19 시대라서 직접 찾아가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또 네. 개설하셨다고요? 네, 저희 센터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서 부평구 취업정보센터를 검색하시면 저희가 올린 영상도 보실 수 있고요. 최근에 작년에 코로나19로 인해서 대면 활동이 많이 어려웠는데 저희가 매주 정기적으로 일자리 정보를 비대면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취업특강이나 다양한 취업 관련 정보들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음, 정말 다양한 조금 영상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역시 대세는 비대면인 것 같아요. 부평구청 유튜브의 강력한 경쟁자가 되는 거 아닌가 네. 싶어요. 그렇다면 지금 현재는 또 어떤 영상이 올라와 있고 앞으로는 어떤 콘텐츠를 올리실 계획이신가요? 네, 지금까지는 센터 홍보 영상이랑 소개 영상 워크넷 구직 신청 등의 이용 방법 영상이랑요. 그 최근에는 3월 8일부터 11일까지 구인 정보 영상도 올라가 있어요. 그 구인 정보 영상은 구직자분들이 일자리를 구하실 때 정보를 빨리 찾아보실 수 있게 저희가 올린 영상이고요. 매주 정기적으로 올릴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가 앞으로 진행할 사업과 관련된 영상도 올릴 예정인데요. 취업박람회나 채용행사. 그리고 찾아가는 취업전 이동 상담실 일자리 희망버스 등과 같은 정보들도 많이 올릴 거니까요 꼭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사실은 녹화 전에 살짝 취업정보센터 유튜브 채널을 구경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보기 편하게 그리고 정말 좋게 영상을 잘 만드셨더라고요 네. 앞으로 이제 취업정보센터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면 이렇게 한눈에 일자리 정보를 알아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네 그럴 수 있도록 최선을. 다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구독할 수 있는지 방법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네. 유튜브 검색창에서 부평구 취업정보센터를 검색하시고 들어오셔서 채널 화면에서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구독 꼭꼭 부탁드립니다. 네, 부평구 취업정보센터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더불어서 부평구 유튜브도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부평구 취업정보센터를 이용하실 구직자분들과 또 구민 여러분들께 한마디 하신다면 네, 그 코로나19가 계속되면서 구직자분들께서도 취업이 더 어려워졌다는 걸 저희도 상담을 하시면서 많이 실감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직업과 관련된 정보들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열심히 일자리 찾아드릴 테니까요. 부평구 취업정보센터 많이 찾아주시고 채널 유튜브도 꼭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지은 직업상담사님과 함께 부평구 취업정보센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힘듭니다. 하지만 취업정보센터에서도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구직자 여러분들도 취업정보센터를 통해서 유익한 정보 많이 얻어가시고 또 구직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욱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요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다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